국어 3등급, 백분위 77, 영어 3등급, 탐구는 그래도 선방했다. 1, 1. 이 친구 재수생이었거든요. 이 상태에서 정시 홍대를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점수만 보면 이 친구는 넣을 데도 없고요. 넣는다고 해도 아마 동양화 정도 넣어야 되는 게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일 거예요. 저의 제안은 디자인학부였죠. 당연히 디자인 넣어야지. 왜냐면 이 친구는 수시에서 디자인학부 서류를 통과한 이력이 있었거든요. 그러면 합리적으로 얘는 서류 점수는 높았다는 거잖아요. 아, 서류가 높았네. 디자인학부의 경우에는 18명을 뽑거든요. 그러면 합격생 점수 분포 구간이 상대적으로 넓어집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무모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디자인학부를 이제 선택을 했고요. 다행히도 이 학생이 1단계를 통과했다고요. 다행히도. 근데 이 당해 이 친구보다 조금 낮은 학생이 한 명 더 있었거든요. 이 학생이 거기서 잘렸다고요. 그러면 이 친구가 126.82 1단계 통과 최저컷이었다는 걸 충분히 유추할 수 있겠죠. 서류가 40%밖에 반영이 되지 않잖아요. 그래도 어떻게 이걸 극복할 수 있나요? 극복이 됐죠. 왜냐면 이 친구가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. 디자인학부. 추가 합격도 아니고 그냥 바로 합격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, 1, 1, 1, 1 나와도 떨어집니다. 근데 3, 3, 1, 1 나와도 붙었잖아요. 그러면 이 40%의 영향이 매우 높다. 이 정도를 가늠하실 수 있고.